저는 그 오랜만에 올해 시즌에 처음 모습을 본 사 레인의 이재혁 선수, 준결승 때도 가볍게 뛰었는데 십 초 육오를 뛰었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 선수 최고 기록이 올해 고등학교 랭킹 일 위 십 초 사육입니다.
네.
근데 그 기록을 올해 뛴 게 아니고 지난해 고등학교 이 학년 뛰었다는데 그 의미가 큰 거죠.
네. 네.
어, 지난해 가을에 추계 중고 육상대회 때 십 초 사육 선배 삼 학년들을 다 누르고 금메달을 땄었거든요.
네.
저는 그때 당시 이 선수가 삼 학년인 줄 알았어요.
네.
그런데 이 학년이라는 이야기를 뒤늦게 들었죠.
네.
근데 올해, 어, 겨울에부터 지금까지 시합을 한 번도 안 나오고 오늘 첫 모습을 나타났습니다.
네. 네.
과연 박원진 비에사가 고등학교 때 십 초 사삼가를 뛰었잖아요.
네.
그 기록을 넘어설 것인가?
네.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자, 일 레인입니다. 전북 최고의 김양희 선수가 나왔습니다. 이 레인에서는 경복고의 최현수 선수. 자, 삼 레인 광주 최고의 강철현, 사 레인 충남 최고의 이재혁 선수가 경기를 치릅니다. 오 레인 덕계고등학교 조경환 나와 있습니다. 육 레인 대구 최고의 노호진 선수 나와 있고요. 칠 레인 광주체육고등학교의 양창식 선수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팔 레인입니다. 김포 제일공업고등학교의 나마디 조엘진 선수입니다.
네. 삼 레인의 광주체육고등학교 강철현, 그리고 오 레인의 덕계고등학교 조경환, 노호진 선수, 또 나마디 선수, 그냥 무시할 선수들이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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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강자들이 많습니다. 네.
거기에 일 레인의 전북체육고등학교 김양희 선수도 최고 기록 십 초 육인데 이것도 지난해 세운 기록이거든요.
네. 네. 네.
김양희 선수도 지금 이재혁 선수처럼 오랜만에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네.
과연 올해 고등학교 챔피언은, 진정한 챔피언은 누군가?
네.
과연 어떤 기록이 수립될 것인가?
자, 회장배 제이십 회 전국 중고등학교 육상경기 선수권 대회 백 미터 남자 고등부 결승전. 과연 금메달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출발합니다.
아, 플라잉이 나왔어요.
아, 여기서 다시 한번 플라잉. 여고부 백 미터도 플라잉이 나왔었는데, 어, 남자 고등부 백 미터 결승전도 플라잉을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자, 이게 심리학적으로요.
네.
어, 컨디션이 좋지 않으면은 절대 플라잉이 나오지 않는다고 해요.
네. 네.
그런데 컨디션이 좋을수록 플라잉을 조심을 해야 된다는 거죠.
네.
자, 광주체육고등학교인가 지금, 지금 이 레인인가요?
아, 지금 육안으로 봤을 때는 강철현 선수로 일단은 보였는데요.
지금 강철현 선수 같으죠? 자, 준결승에서 아주 월등한 기록으로 이 위를 차지한 강철현 선수가 플라잉으로 보이죠?
네. 그렇죠. 네. 네. 일단은 본인도 좀 스스로 깨달은 것 같아요. 아, 빨간색 카드가 역시 나왔습니다.
네. 네, 플라잉입니다.
아쉽습니다.
자, 본인의 컨디션이 좋았을 때 이 플라잉을 조심하라.
네.
어?
정말 명언입니다.
네.
준결승까지 정말 몸놀림도 좋아 보였고, 아, 또,
강철현 선수도 다크호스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또 최근에 좋은 모습 많이 보였었고요.
네.
아쉽습니다. 하지만 오늘 경기는 더 이상 뛰지 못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레인과 삼 레인이 비어 있고요.
레드카드가 지금 나와 있죠.
네. 자, 일 레인, 삼, 그리고 사 레인, 오 레인, 육 레인, 칠 레인, 팔 레인 선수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제 여섯 명의 선수들의 대결입니다. 출발했습니다. 백 미터 남자 고등부 결승전. 자, 과연 어떤 선수가 가장 먼저 들어올까요?
자, 사 레인 이재혁! 사 레인 이재혁!
자, 사 레인 빠릅니다. 이재혁! 엄청난 폭발적인 스피드였습니다. 이재혁 선수가 자신의 모습을 자, 정말 톡톡 기운을 보여준 백 미터 남자 고등부 결승전 한판이었습니다.
자, 오랜만에 나와서 어, 십 초 오육으로 기록을 띄었네요.
네.
십 초 오육은 올해 고등부 랭킹 일 위입니다.
네.
네, 당시 이재혁 선수가 올해 시즌에 처음 나와서 십 초 오육의 기록으로 금메달을 차지하고요.
네. 네.
조경환 선수는 십 초 칠영, 조경환 선수의 최고 기록은 십 초 육구거든요.
네.
오히려 영 점 영일 초 좀 줄인 기록이죠.
네.
어, 어쨌든 이재혁 선수가 오랜 부상에서 이제 탈출을 해서 이렇게 등장을 했습니다.
네.
제가 볼 때는 가을쯤에는, 이 선수는 가을의 사나이 아닙니까?
네. 네.
네, 가을쯤에는 또다시 새로운 남자 고등부 한국 신기록도 한번 기대를 해봄직합니다.
네.
아직 스타트가 연결이 조금 미흡해요.
네.
하지만 마지막에 그 피치는 아주 강해 보입니다.
네. 자, 밤놀, 발놀림도 상당히 빨랐고요. 더 가벼워 보였고요. 자, 충남체고의 이재혁 선수. 자, 이번 대회 백 미터 남자 고등부 챔피언의 자리에 오릅니다. 충남체육고등학교의 이재혁 선수였습니다.